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어로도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God bless you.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같이 할까요? 성경. 예, 오늘 말씀은 성경입니다. 오늘 성경 봉독하신 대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 속에서 성경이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중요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질문이 어려웠죠? 한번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사람은 저마다 자신이 관심 있는 것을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을 만나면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폐렴에 대해서. 예. 저와 자주 문자를 주고받는 청년이 있습니다. 이 청년에 대해서는 여기 계신 분들은 이름만 대면 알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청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는데 그 청년의 주된 관심사가 무엇이냐면 성경 말씀입니다. 목사님, 제가 말씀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어서 여쭤봐도 되나요? 안 돼요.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말씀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는데 여쭤봐도 되나요? 그럼 물어봐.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답 문자가 왔습니다. 오, 그렇군요. 목사님 정말 명쾌하세요. 제가 명쾌하게 설명을 잘했나 봐요. 목사님의 지혜 닮아가고 싶어요. 부담이 됐습니다. 또 문자했습니다. 목사님, 또 모르는 구절이 생겼어요. 하하. 그래서 설명해줬습니다. 오, 그렇군요. 계획이 중요하다는 말씀이네요. 와우, 서원이 그런 의미였군요.
목사님, 설은 잘 보내셨나요? 저는 잠언으로 함께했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구절이 많아요. 혹시 모르는 구절 몇 가지만 여쭤봐도 되나요? 세 가지를 모르겠어요. 두리뭉실하게는 알겠는데 확 와닿지는 않네요. 제가 설명해 줬습니다. 아하, 긍휼과 자비였군요. 조금 의미가 명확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우리 집사님께서 영상으로 찍어주시는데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잖아요. 이 청년이 유튜브 설교 영상을 봤습니다. 어제 목사님의 시편에 나오는 말씀 우편에서 그늘 되시니 설교 영상을 봤거든요. 히히, 너무 좋았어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게 됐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청년이 바쁜 중에도 왜 성경에 대한 관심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말씀도 함께 떠올려 봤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성경의 중요성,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경은 영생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본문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사람들은 왜 영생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갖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 처음과 끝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우리가 영생에 대하여 생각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과 생각이 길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 66권 말씀이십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성경을 연구해야 됩니다. 본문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성경을 연구한다는 것을 쉬운 말로 바꾸면 성경 공부를 한다는 겁니다. 성경 공부는 신앙뿐 아니라 삶을 형통케 합니다. 즉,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며 확신을 심어줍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얼마든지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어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또 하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또 우리는 함께 모여 성경 공부를 할 수 있고 현재 교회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원교회는 수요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을 생수 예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생수 예배. 생수란 생명을 살리는 수요 예배를 줄인 말입니다. 새해가 시작되면서 수요 예배 시간에 함께 질문지를 만들어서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토론하며 성경 말씀의 본뜻을 찾아가는 일들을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함께 모여 옆 사람에게 질문하고 토론하면서 성경을 공부하는 우리 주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냐면 제 주변에 있는 목회자, 또 선교사님, 이런 분들, 또 가까이 지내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가 공부한 것을 그분들한테 알려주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죠? 예. 배우는 것도 중요한데 잘 배워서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제가 최근에는 성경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창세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제 주변에 계시는 특별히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이 말씀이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분들이 다 한결같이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신학교에서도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알려주는 책이 무엇이냐? 그럼 제가 책까지 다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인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인이 있어요. 두 글자입니다. 누구일까요? 사라예요. 같이 합니다. 사라. 예, 사라입니다. 그런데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자들이 성경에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 이 사람이 이렇게 살다가 몇 살에 죽었다라고 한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더라고요. 누구였을까요? 사라밖에 없어요. 성경에 그 많은 여인들이 등장하는데 오직 사라만 몇 살에 죽었냐? 127세에 죽었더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 다른 여인들에 대해서는 몇 살에 세상을 떠났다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왜 아브라함의 부인인 사라는 127세에 죽었다라고 아주 간단하게 한 글자로 이렇게 기록됐을까요? 사라 한 사람만이 여인으로서 몇 세까지 살았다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아주 유일무이하면 그것 자체가 의미가 있고 그 127세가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함께 나눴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너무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왜 127세를 기록을 했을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배워보셨습니까? 알고 계십니까? 모르니까 배우러 왔지요. 그렇죠? 이스라엘의 구약 성경을 연구하는 선생님들을 랍비라고 합니다. 이 랍비들은 구약 성경을 가르칠 때 이 사라의 죽음 127세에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럼 무슨 상징적인 의미가 있느냐? 100은 뭐냐면 길다, 장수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100은. 그리고 20은 무엇이냐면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7은 흠없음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바로 사라가 127세에 세상을 떠났다는 것은 그가 장수하였고 그리고 아름다운 삶을 살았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흠없는 인정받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127이라고 하는 숫자로 그렇게 상징적인 의미로 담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127살까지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별로 살고 싶지 않으신 분도 계시고 나도 그때까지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 인간의 수명을 떠나서 살았었던 우리도 건강하게 장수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살아야 될 것은 그와 우리도 어떻게 보면 원리적으로 똑같은 삶일 거예요. 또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연구하고 공부하는 자리로 우리가 더욱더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경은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합니다. 본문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성경은 사람들에게 구원 얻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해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인간은 자유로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들에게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메시아 구세주를 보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요한복음에는 이것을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성경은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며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경은 영생에 대해 생각하게 하며 우리는 성경을 연구해야 됩니다. 또 성경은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영생의 말씀, 구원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하고 오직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충만히 누리시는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새해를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실하신 성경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이 한 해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